자, 오늘은 사람들한테 미스터리 박스와 현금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해보겠습니다. 헤이 톰, 야 빨리 일어나봐. 아이 귀찮아, 주말인데. 자 톰, 미스터리 박스 또는 오만 원. 음... 음. 좋아, 결정했어.
런.
아우 진짜. 자, 여기 선택한 미스터리 박스입니다. 씨발. 자, 미스터리 박스의 정체는 짐이었습니다.
어이 깜짝아.
어, 지미가 계속 날뛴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지미 이 자식이 창문으로. 저리가 저리가. 자, 스미스 미스터리 박스. 어, 많이 아파 보이는데 스미스. 자, 스미스 미스터리 박스 또는 오만 원. 어, 천천히 고민해봐. 아, 미스터리 박스로? 오케이. 자, 미스터리 박스의 정체는 자동차였습니다. 어때? 기분 좋지? 그래, 잘가 스미스. 다음은 지미한테 물어볼까? 해, 맛있겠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걸 가져가시겠나요? 오만 원이라면 좋아요, 미스터리 박스라면 구독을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이혁 채널을 구독하면 다음 영상의 주인이 되실 수 있습니다.